올겨울 국내 독감 상황이 예년과는 매우 다르게 전개되고 있습니다. 기온이 본격적으로 떨어지기도 전부터 독감 환자가 빠르게 늘어나고 있고 이미 여러 지역에서 유행 조짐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특히 어린이와 청소년을 중심으로 확산 속도가 빠르게 나타나고 있다는 점이 올해 독감의 가장 큰 특징입니다. 단순히 요즘 감기 걸린 사람이 많다, 이렇게 넘기기에는 지금 상황은 결코 가볍지 않습니다. 오늘은 현재 국내 독감 유행 상황을 중심으로 왜 올해 독감이 더 위험한지, 그리고 반드시 알아두셔야 할 대응 방법까지 차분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현재 국내 독감 유행은 이미 초기 단계를 넘어섰다는 전문가들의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질병관리청 발표에 따르면 독감 의심 환자 수는 최근 들어 뚜렷한 증가세를 보이고 있으며 일부 지표는 예년보다 훨씬 빠른 속도로 상승하고 있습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연령대별 발생 양상입니다. 7세에서 18세 사이 소아청소년 연령층에서 독감 환자 증가폭이 다른 연령대보다 확연히 크다는 점입니다. 이는 학교와 학원, 체육시설 등 집단 생활 공간을 중심으로 감염이 확산되고 있기 때문으로 분석됩니다. 하루 중 대부분의 시간을 여러 사람과 함께 보내는 학생들의 생활 환경은 독감 바이러스가 퍼지기 매우 쉬운 조건을 갖고 있습니다. 일부 통계 지표를 보면 현재 독감 발생 수준은 작년 같은 기간과 비교해 10배 이상 증가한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러한 상황이 단일 원인 때문이 아니라 여러 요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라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이유는 마스크 착용과 사회적 거리두기 감소입니다. 코로나19 이후 일상 방역이 완화되면서 독감과 같은 호흡기 바이러스에 대한 집단 면역이 상대적으로 약해졌다는 분석입니다. 이로 인해 면역 공백이 커졌고 독감 바이러스가 유입됐을 때 더 빠르게 확산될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졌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 급격한 기온 변화입니다. 최근 낮과 밤의 기온차가 커지고 갑작스러운 한파가 반복되면서 우리 몸의 면역 체계가 쉽게 흔들릴 수 있는 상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추운 날씨로 인해 실내 활동 시간이 늘어난 것도 독감 확산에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환기가 부족한 실내 공간에서 여러 사람이 함께 머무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바이러스 전파 가능성은 그만큼 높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세 번째 이유는 해외 독감 유행의 영향입니다. 이미 여러 국가에서 독감 유행이 빠르게 확산되고 있고 이 과정에서 국내로 유입된 바이러스가 지역사회 전파로 이어졌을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요인들이 겹치면서 올해 독감은 예년보다 더 빠르고 더 강하게 퍼지고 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쯤에서 많은 분들이 헷갈려 하시는 감기와 독감의 차이를 짚어보겠습니다. 감기와 독감은 증상이 비슷해 보이지만 원인과 경과는 분명히 다릅니다. 독감의 가장 큰 특징은 증상이 갑작스럽게 나타난다는 점입니다. 38도 이상의 고열이 짧은 시간 안에 발생하고 심한 근육통과 두통, 전신 피로감이 동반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기운이 전혀 없고 몸살이 심해 일상생활이 어려울 정도로 증상이 나타나는 것이 독감의 전형적인 모습입니다. 반면 감기는 콧물, 코막힘, 목의 불편감 같은 호흡기 증상이 중심입니다. 열이 나더라도 고열보다는 미열 수준에 그치는 경우가 많고 증상도 비교적 서서히 진행됩니다. 고열과 전신 증상이 뚜렷하다면 감기보다는 독감을 의심해 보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다음으로 가장 많이 받는 질문입니다. 지금이라도 독감 백신을 맞아도 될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지금이라도 접종은 매우 중요합니다. 독감 백신은 감염을 완전히 막지는 못해도 중증으로 진행될 가능성을 크게 낮춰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특히 고령자와 어린이, 임산부, 만성질환을 앓고 계신 분들은 합병증 위험이 높기 때문에 우선 접종이 권고됩니다. 현재 사용 중인 독감 백신은 이번 시즌 유행 중인 바이러스에 효과가 있는 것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독감 예방을 위해 우리가 일상에서 실천할 수 있는 가장 기본적인 방법은 손 씻기입니다. 외출 후와 식사 전후, 기침이나 재채기 후에는 비누를 사용해 30초 이상 꼼꼼하게 씻는 것이 중요합니다. 실내에서는 주기적으로 환기를 해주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짧은 시간이라도 창문을 열어 신선한 공기를 들이는 것만으로도 감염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사람이 많은 실내 공간에서는 마스크 착용이 여전히 도움이 됩니다. 만약 독감이 의심되는 증상이 나타난다면 외출을 자제하고 가능한 한 빨리 의료기관을 방문해 진료를 받으셔야 합니다. 다음과 같은 증상이 있다면 반드시 병원 방문이 필요합니다. 38도 이상의 고열이 이틀 이상 지속될 때, 숨이 차거나 호흡이 불편할 때, 아이의 기운이 없고 음식을 전혀 먹지 못할 때는 즉시 진료를 받으셔야 합니다. 특히 고위험군에 해당하는 분들은 조기 진단과 치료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정리해 보겠습니다. 올겨울 국내 독감은 이미 본격적인 유행 단계에 들어선 상황입니다. 예년보다 빠르고 강하게 확산되고 있는 만큼 정확한 정보를 바탕으로 차분하게 대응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예방 수칙을 지키고 증상이 있을 때는 망설이지 말고 진료를 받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과 가족 모두가 건강하고 안전한 겨울을 보내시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국내 독감 유행 상황에 대해 전해드렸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최신 뉴스를 빠르게 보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